아래끝 위끝 같아지니까 대입은 안 했지. 걔를 굳이 안 한 이유는 뭐냐면 미지수 자체가 없어. 그러니까 답이 그냥 바로 나오기 때문에 걔를 쓰지도 않았어. 그렇지. 좀 이상하니?
저 어떻게 해요?
아, 여기서 넘어갈 때?
네.
곱미분 쓴 거지. 봐봐. 우리가 지금 저기서 잘해야 돼. x 곱하기 마이너스 1의 x의 ft dt지. 얘를 내가 얘는 지금 x에 관한 어쩌고저쩌고 식이야. 곱해졌어. 그럼 얘를 미분할 거야. 얘를 미분하면 곱미분 써야 돼. 곱미분은 뭐냐면 한 번씩 미분이잖아. 얘 미분 얘 그대로 고 해볼게. 얘를 미분한다고 생각하면 앞에 거 미분하면 1 되지. 뒤에 거 그대로니까 뒤에 거는 마이너스에서 x까지 ft dt. 그 다음에 가운데 플러스. 그 다음에 이번에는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이야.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얘만 미분하면 돼. 얘만 미분하면 되는데 얘는 요거잖아. 그러니까 지금 얘가 체인지 돼서 나온다는 거지. 그래서 뭐로 나오냐면 fx로 이렇게 튀어나온다는 거야. 그 과정이. 곱미분이지. 다 적은 사람은 12번 한번 가봅시다. 12번을 보면 지금 함수 fx가 이렇게 돼 있고 이거의 극대 극소를 구하시오, 이 문제네. 12번. 지금 fx 관찰해 보면 x에서 x 플러스 1이지. 여기 t의 세제곱 마이너스 t dt지. 이거의 극대극소, 극대값 마이너스 극소값. 요거의 값을 구하시오. 봅시다. 그러면 우리가 극대극소를 구하고 싶어. 극대극소가 되려면 후보가 뭐가 돼야 돼? 후보. 이 문제가 좀 어렵지, 지금. 지금까지 했던 거 문제보다 이게 더 어려워. 지금 fx 요거의 극대극소를 구해야 돼. 그러면 우리가 극대극소를 구할 때 우선 도함수 얘가 0이 되는 점 찾았지. 그렇지? 그러니까 극대극소가 발생하기 위해서는 이런 경우잖아. 이런 게 극대고 이런 게 극소지. 그러니까 이러한 점들의 특징은 뭐냐면 우선 그 점에서의 뭐가 접선의 기울기지. 즉 미분계수가 0이 돼야 돼. 그리고 요 점을 중심으로 해서 지금 도함수의 부호가 바뀌어야 되지. 증가에서 감소로 혹은 감소에서 증가로 이렇게 바뀌는 그러한 순간이 만들어져야 돼. 그럼 먼저 기본적으로 극대극소가 발생하려면 요게 성립이 돼야 되니까 양변을 미분해야지.
요게 0이 되는 지점을 찾아야 되니까. 그래서 우선 얘를 양변을 x로 미분하면, 양변을 x로 미분하면 얘 아까 전에 우리 적었던 거야. 지금 t에 대한 식으로 깔끔하게 돼 있어. 그럼 얘로 이제 교체가 돼서 나올 텐데, 교체가 돼서 나올 텐데 얘를 대입한 거에서 즉 x 플러스 1 이거의 세제곱 x 플러스 1 이거에서 빼기지. 빼기 x 세제곱 플러스 x 이게 되겠지. 되네. 지금 내가 쓴 거는 뭘 쓴 거냐면 이걸 쓴 거야. 우리 아까 전에 이거 보자. x에서 x 플러스 a가 있어. 여기 ft dt가 있어. 얘를 미분했대. x로 미분했대. 그럼 어떻게 되지? F에 x 플러스 a 마이너스 fx. 우리 아까 전에 적었던 거 그거야. 그거에 의해서, 요거에 의해서, 요거에 의해서 요게 되겠지. X 플러스 1을 대입한 거에서 x 플러스 1을 대입한 거에서 x를 대입한 걸 뺀 거지. 실제로 얘를 계산을 해야 되고, 얘를 전개하면 뭐가 나오냐면 3x에 x 플러스 1 얘를 전개해서 정리하면 3x에 x 플러스 1이 나와. 그러니까 얘가 우선 뭐가 되는? 0이 되는 지점을 먼저 찾아야 돼. 그렇죠. 우리가 극값이 발생하려면 미분계수 0이 돼야 되니까 기본적으로. 그래서 나온 값이 마이너스 1하고 0인 거야. 그러니까 마이너스 1하고 0에서 극값이 발생하는구나. 그건 할 수 있지. 그러면 지금 보자. 극대하고 극소를 밝혀내야 돼. 그러면 우리가 증감표 떠올라야 되지. 증감표. 이 마이너스, 요 x 값이 쭉 변하다가 지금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0 이렇게 변할 텐데, 지금 이때는 도함수 f prime x가 0이야. 그럼 내가 지금 궁금한 건 뭐냐면 요거의 부호지? 함수의 증가 감소를 누가 결정합니까? 도함수의 부호가 결정하잖아. 도함수라고 하면 요 놈이야. 요 빨간 네모친 요게 바로 도함수인데 이거의 음과 양을 따지면 돼. 마이너스 1보다 적을 때 마이너스 2 생각해보자. 마이너스 2 대입했어? 그럼 음수니 양수니? 여기 마이너스 2. 음수 음수니까 양수지. 그럼 마이너스 1과 0 사이 있을 때 마이너스 2분의 1을 한번 생각해봐. 여기다 마이너스 2분의 1 넣었어. 그때 여기 음수지. 요 빨간 네모친 요 놈의 부호. 그 다음에 0보다 클 때 뭐 1 생각해봐. 1 생각해본다면 여기 양수 양수니까 양수지. 그러니까 얘는 증가하다가 증가하다가 감소하다가 증가하는 이러한 그래프고, 여기서 뭐가 발생한다? 여기서 극대가 발생하고 여기서 극소가 발생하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문제는 극대값 구할 때 극대값은 x가 얼마일 때? 마이너스 1일 때. 그 극소값은 x가 0일 때.
그럼 x 대신에 마이너스 1 넣었을 때 함수값을 구해야 되지. 즉 나는 뭘 구할 거냐면 f의 마이너스 1을 구해야 돼. F의 마이너스 1. 그게 바로 극대값이죠. 그럼 여기다 마이너스 1을 넣어보면, 마이너스 1을 넣어보면 뭐가 되냐면 마이너스 1에서 0이 되겠지. T의 세제곱에 마이너스 t dt. 요게 바로 마이너스 1에서 0이죠. 그 다음에 0일 때는 저기다 0 넣었어. F의 0. F의 0은 0을 대입하면 0에서 1이지. 0에서 1까지 t의 세제곱 마이너스 t dt가 되겠지. 되니? 이 각각을 계산만 해주면 되네. 그럼 f 마이너스 1 얼마니? 4분의 1. 얘는 2분의 1. 여기 잘렸지? 잘 안 보이지? 그 다음에 13번 가봅시다. 오늘 목표가 14번인데 14번까지 해야지. 그치? 13번 보면은 닫힌 구간 0, 2에서 함수 요거의 최대 최소 구해보시오. 그렇지. 그럼 우리가 최대 최소 우리 미분에서 배웠지만은 최대 최소가 될 수 있는 후보는 누구? 극값 아니면 경계값이지. 그치? 극값 혹은 경계값. 즉 0하고 2에서 경계값이 발생하고 있고, 그 다음에 얘가 극값이 발생하는 지점도 찾아야 돼. 13번을 보면 지금 닫힌 구간 x가 지금 0에서 지금 2까지 이렇게 움직이고 있고, 그 다음에 이 fx는 지금 0에서 x까지 1-t, 그 다음에 2 플러스 t지 dt. 요거의 최대 최소 구하는 거지. 그러면은 최대 최소 구하려면은 당연히 후보가 경계값 아니면은 극값이잖아. 경계값 아니면 극값. 그러면 여기 경계값은 이미 알고 있어. 0하고 2니까. 그럼 언제 극값이 발생하는지. 즉 마찬가지로 이 앞에 문제와 마찬가지로 미분계수가 0이 되는 지점을 먼저 찾아야 되겠어. 양변을 x로 미분할 건데, 양변을 x로 미분할 건데 얘를 관찰해봐. 얘를 관찰해보면 지금 깔끔하게 t에 대한 식으로 돼 있지? 그치? 불순물 없지? 그러면은 얘를 양변을 x로 미분하면 요놈들만 뭐로 바뀌어? X로 change 되겠지. 그러니까 지금 f prime x 양변을 x로 미분하면 이게 뭐가 되냐면 1-x에 여기 2 플러스 x로 이렇게 바뀐다고.
그렇죠. 깔끔하게 적분 변수 t로만 구성이 돼 있으니까 이거는. 얘가 우선 0이 되는 지점을 찾아야 되겠어. 0이 되는 지점은 어디냐면 x가 마이너스 2일 때하고 1일 때지. X가 마이너스 2일 때하고 1일 때 미분계수 0이 돼. 제대로 했네. 그치? 그럼 봅시다. 그런데 지금 제한 범위가 0에서 2거든. 0에서 2니까 얘는 뭐 살필 필요도 없는 거지. 그러니까 지금 내가 살펴야 될 건 뭐냐면 f의 0 한번 따져봐야 되고 경계값, 그 다음에 f의 2 한번 따져봐야 되고 f의 1, 1, f의 1도 한번 고려해봐야 돼. 원래대로 하면 증가표 그려야 되겠지. 증가표 그려가지고 거기서 극소인지 극대인지 밝혀내야 되고, 이 각각을 조사해서 가장 큰 놈이 최대, 가장 작은 게 최소 이렇게 해주면 되잖아. F의 0, F의 0 구해보면 얼마야? 윗끝 아래끝 같아지니까 얘는 0일 거고 볼 것도 없이. 그 다음에 F의 1은 F의 1은 여기다 1 넣어야 되지. F의 1, F의 1 여기다 1 넣어야 돼. 그래서 계산하면은 마이너스 3분의 2. 이건 너희들 계산해보고. F의 2는 여기다 2 넣어야 되지. 2 넣어서 요거 적분 한번 해봐야지. 그러면은 6분의 7이 나와. 이렇게 세 개를 먼저 구한 다음에 가장 큰 게 최대, 얘가 최대고 가장 작은 게 얘가 최소가 된다. 이런 식으로 마무리 하면 되겠지. 우리 최대 최소는 항상 후보가 경계값 아니면은 극값. 그 다음에 우리 마지막 테마인데, 마지막 테마가 아주 중요한 애가 또 나왔어. 얘야. 지금 요거 한 것보다도 문제는 딱 하나밖에 안 나와 있지만 얘가 아주 중요해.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의 극한. 그게 우리 199페이지 한번 앞으로 와볼래? 앞으로 와보면은 거기 개념이 좀 나와 있는데, 199페이지 4번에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의 극한 이렇게 돼 있지. 이런 거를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의 극한이라고 뭐라고 돼 있냐면 거기 1번에 limit 지금 x가 a로 가지. 그럴 때 지금 x 마이너스 a분의 1의 integral a에서 x까지 ft dt, 얘가 fa 돼 있어. 얘들아, 이거는 외우는 게 아니야. 이거 외우는 게 아니라 이거 방식을 알고 있어야 돼. 뭐냐면 이게 바로 풀이법이야. 뭐냐면 이건 이렇게 한다는 거지. 왜 이게 이렇게 되냐면 내가 여기 증명이라고 썼지만 이건 증명이 아니라 이 자체가 풀이법이니까 이걸 기억을 해야 돼. 그러면 지금 얘 한번 볼게. Limit 지금 x가 a를 향해 가지. 그럼 내가 얘를 이렇게 써볼 거야. X 마이너스 a분의 얘를 분자로 올릴 수 있지. A에서 x까지 ft dt.
그치? 어차피 얘는 이거 곱하기 이거니까 분자로 올라가야지. 그럼 실제로 얘를 계산한다고 했을 때, 어떻게 되냐면 limit 지금 x가 a로 갈 때 x 마이너스 a 요거의 부정적분이죠. 즉 large ft지. 그거에다가 대입 마이너스 대입하는 거 아니야. a에서 x 이렇게 할 거지 우리가? 대입 마이너스 대입으로. 그러면 얘를 대입한 거에서 얘를 대입한 거 빼주면 돼. 한번 해볼게. 여기가 중요한 생각 봐봐. X가 좀만 힘내자. 얼마 안 남았어. X 마이너스 a분의. 그럼 얘 대입하면 어떻게 돼? large fx 마이너스 large f a가 되지. 얘가 나왔어. 이거 뭐야 이거? 뭔가 좀 친숙하지 않니? 미분계수 정의잖아. 그치? 얘가 같기만 하다 하면 뭐라고 그랬어? 같기만 하면 뒤에 거에다 prime 달아준다고 그랬잖아. 그러니까 얘는 뭐로 튀어나와? large f의 prime에 a로 나오지. 얘는 뭐야? f a지. 그래서 이게 나온 거야. 요게 풀이법이야. 그러니까 얘는 이걸 외워봤자 소용이 없어. 왜냐면 항상 얘가 fx, 얘가 나오는 게 아니거든. 되게 다양하게 나와. 다양하게 나온다는 거야. 이 풀이법을 기억을 해야 돼. 풀이법을. 요게 문제의 풀이법이니까. 그러면은 봐봐. 우리가 필수 이제 14번으로 올 텐데. 필수 14번. 14번에 1번, 2번 모두 같은 문제인데 내가 바로 2번 한번 해볼게. 봐봐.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의 극한. 그러니까 제목은 길게 돼 있는데 봐봐. 얘가 아까 전에 우리가 이런 걸 뭐라고 했냐면 이런 거를 얘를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라고 그랬지? 얘를 얘만 쳐다보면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라고 그랬잖아. 그거에 limit가 붙었어. 그러니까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의 극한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제목은 그렇게 달려있는 건데 얘가 잘 나오는 이유가 있어. 잘 나오는 이유가 뭐냐면 미분이 나오기 때문에 그래. 같이 물어볼 수 있잖아. 같이 물어볼 수 있으니까 잘 나오는 거지. 그래서 14번에 2번을 내가 한번 해볼 텐데 14번에 바로 2번 봅시다. 지금 문제 뭐라고 되어 있냐면 limit h가 0으로 갈 때 여기 내가 이렇게 써볼게 얘들아. H분의 그 다음에 얘를 분자로 올려봅시다. 2에 2 플러스 2h 그 다음에 여기 x제곱에 그 다음에 x 플러스 1 dx지. 항상 우리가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의 극한 문제를 접하면 이 피적분 함수가 뭐든지 간에 항상 얘를 뭐라고 쓰냐면 치환이라고 해. 항상 이 알맹이 있지? 항상 얘를 이렇게 깔끔한 식이 나올 수도 있고 막 되게 복잡한 식이 들어갈 수도 있어. 막 절대값 들어가고 되게 복잡한 식이 나올 수도 있어. 그러니까 뭐가 들어가든지 간에 전혀 쫄 필요가 없어. 그냥 요 알맹이를 그냥 무조건 fx라고 두는 거야. Fx라고 두는 거야. 알맹이를. 그러면은 얘 어떻게 푼다고? limit h가 0으로 갈 때 분모는 h. 그 다음에 우리 이거 계산 어떻게 하니? 요거의 부정적분, 즉 large fx지? 이거에다가 대입 마이너스 대입 할 거 아니야? 여기 2에서 2 플러스 2h 맞니? 대입 마이너스 대입 할 거지? H 대입 마이너스 large f에 여기 2 플러스 2h 마이너스 large f의 2야. 얘도 우리 미분에서 공부했던 거야. 뭐가 같아야 돼? 누가 같아야 돼? 얘가 2h. 얘는 바꿀 수 없잖아. 얘가 2h면 얘도 누가 됐으면 좋겠어? 2h가 돼야지. 얘가 3h면 3h, 얘가 h면 h. 이런 식으로. 같기만 하다면, 같기만 하다면 뒤에 prime 달아줘야지. 그럼 얘는 2는 내가 만들었으니까 여기다 뭐 곱해주면 돼? 2 곱해주면 되지. 그 원식과 변화가 없지. 그래서 요 놈의 결과는 뭐가 되냐면 2 곱하기 2 곱하기 뒤에 거에다 prime 달아주니까 large f prime 2가 되고, 즉 얘는 뭘 의미한다? 요거를 의미하는구나 이거지. 얘 구할 수 있지. Fx는 내가 얘가 fx로 봤어. F의 2 얼마? 여기다 2 넣자. 7이지. 7이 14. 답이 14. 할 수 있겠니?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 극한이야. 그 유제도 많이 나와있지 얘들아. 유제 꼭 해봐야 되고. 그러니까 정적분이 보통 한 시험에서 한 4문제, 중간고사 치면 한 4문제, 5문제 좀 여기가 집중을 많이 나오는데 그 4문제, 5문제라고 하더라도 정해져 있다는 거야. 그치? 한 3문제 정도는 이미 뭐 차지하고 있는 것들이 있어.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 위주로 좀 정리를 해놓으면 될 것 같고, 오늘 숙제는 유제 꼭 풀어오고, 최소한 너희들 스텝 1까지는 해봐야 돼. 처음 보는 1독제 하는 학생들은 뭐 스텝 2 풀기에 좀 버거웠단 말이지. 그리고 어차피 우리가 지금 선행 단계이기 때문에 필수 예제하고 그 다음에 유제하고 연습 문제는 스텝 1 정도까지는 좀 해보자고. 좀 여유 되는 사람은 스텝 2 그 다음에 뭐 실력 up 그 문제까지 풀면 좋겠지만은 우선 너희들 수원하느라고 좀 바쁠 거 아니니. 수투는 좀 효율적으로 좀 공부를 하고. 아, 그리고 다음 주 우리 화요일하고 목요일에 하면 이제 끝났는데, 그치? 다음 주 목요일은 시간 그대로 지금 2시 반에 하고, 화요일만 한 내가 20분 정도 조금 늦을 것 같거든? 20분 정도? 내가 병원 예약이 돼 있네? 좀 일찍 오면 왠지 막 내가 불안해서 그래. <laughs> 2시 반까지도 살짝 못 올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러니까 넉넉하게 3시부터 해가지고 5시까지, 3시부터 해가지고 4시 55분에 끝날 것 같아. 그렇게 화요일만 그렇게 해줘. 그리고 혹시 뭐 개별적 질문 있으면 질문 좀 하고. 줌으로 들어온 학생도 혹시 질문 있는 사람 남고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할게. 다음 주 화요일에 봅시다. 오늘 고생했어.
아까 12번에서
어.
미분하면은
12번이 뭐지? 12번에서.
미분했을 때도 이제
미분했을 때.
x 플러스 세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이요.
아, 이거 왜 그렇게 되냐고? 양변을 미분했을 때?
네.
F prime x 했을 때? 지금 이거잖아. X에서 x 플러스 1. 지금 여기 t의 세제곱 마이너스 t지. 그리고 dt지. 얘를 x로 미분했어. 얘를 x로 미분하면은 우리 아까 전에 요거 있지? 아까 전에 좀 떠올려보면 x에서 x 플러스 a, 그 다음에 ft dt 때 어떻게 얘를 ddx 하면, ddx 하면은 요 놈을 대입한 거, 즉 f의 x 플러스 a에서 요거였지. 그러니까 지금 뭐냐면 여기에다가 얘를 대입한 거야. 얘를 대입한 거니까 아, 얘가 x 플러스 a 세제곱에서 요거지. 요거에서 x를 대입한 거 빼야 돼. 그러면 x 세제곱 플러스 x를 빼야 돼. 이런 식으로 요거에 따라서 이걸 그대로 적용시키는 거지. 그 다음에 그게
이거 할 때 있잖아요. 이거는 t인데 이걸 x에 관해서 미분하는 게 생략이에요.
뭐라고? FT.
이거 x에 관해 미분해서 이게 사라져요.
그렇지, 그렇지.
근데 ft 기준이 되는
네.
그 기준 되는 게 요거는 더 있는데
기준이 되는 거? 그렇지. 얘로 미분했으니까. 그러니까 얘를 1차적으로 쓰면은 이렇게 되잖아. 얘를 사실 부정적분 구하면은 large x t가 될 거고, 그거에다가 대입만 해서 요거 되지. 이거 넘어가는 건 요거지. 그거를 지금 x로 미분해. X로 미분하니까 얘는 그냥 상수 미분하는 거야. 날라가게 돼요. X로 미분하면. 우리 3이라는 숫자 t가 있는데 만약에 t를 x로 미분하면 돼. 그럼 어떻게 돼?
어. 만약에 t를 ddx 하면 x로 미분하면 0이 돼버려. 왜냐면은 x로 미분했을 때 적분변수가 지금 x잖아. 그러니까 그냥 날라가 버린 거지.
그리고 아까 질문.
그거는 잠깐만, 내가 연립을 안 해봤는데. 이거 삐뚤어졌게 녹화돼 있지?